여러분 반갑습니다. 날씨가 봄입니다. 봄. 참 많이 따뜻해졌네요. 따뜻해졌고 저희들한테도 마음속에 엉어러진 한이라 해야 되겠죠. 봄이 완 것 같아요. 봄. 4월 10일 날입니다. 4월 10일 날 목요일 날 친구들이 하도 전화가 많이 와가지고 앞에 재판에서 대법원에서 기각을 했다고 제가 말을 했습니다. 선생님한테. 그래서 친구들이 많이 이 앉아 어떻게 돌아가는가 싶어가지고 저한테 전화가 참 많이 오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궁금했습니다. 저도 궁금했고, 제가 제 일이니까 저도 궁금한 건 사실이고, 제가 궁금해서 이향직 대표한테 제가 전화를 한번 넣어봤습니다. 4월 10일 한 3시 반경에 향직아 지금 어떻게 돌아가고 있노? 그러니까 형님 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래 이야기를 하더라고 처음에. 그런데 잠시 후에 그 말하고 나서 형님 무슨 문자가 왔습니다. 뭐 나라에서 배보상금 지급이 되었으니 수령을 해가라. 이런 문자가 왔습니다. 진짜가. 제가 그래 반문을 하니까 예 하더라고. 멍했어요. 멍했습니다. 그 향직이 이향직 대표한테 제가 향직아 네가 정말 큰일 했다. 정말 큰일 했다 하고 제가 전화를 끊었습니다. 제가 전화를 끊고 3시 내가 친구 한 분 태아한테 내가 전화를 해가지고 태아나 이거 돈 준단다. 그러니까 뭔 소리고 하더라. 진짜다. 그러니까 얼마 후에 지도 문자를 받았다 하더라고. 4월 10일 3시 반부터 저희들이 배보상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지금 배보상이 이루어지고 있고 수령을 하신 분들도 많고 앞으로 또 동일 사건이니까 배보상이 이루어지고 지겠죠. 저는 아직 아직입니다. 왜냐하면 저희 친구들 그 안타까운 시간들이 이 판사님이 판결을 잘못해가지고 지금 그걸 항소재판 중에 있습니다. 저희들은 제일 먼저 시작했는데 판결도 제일 먼저 나고 이랬는데 아직 저는 좀 기다려야 됩니다. 일부 친구들은 지금 수령을 해가지고 수령을 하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얼마 전까지는 긴가민가 하고 있다가 한 2, 3일 전부터 제가 실감을 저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참 고마운 일이죠. 고마운 일이고, 그냥 이제 친구들 다 하고 싶었던 거, 없어서 누려보지 못했던 거, 앞으로 살아가면서 다 누려보고 해보고 살았으면 하는 게 제 마음입니다. 제 마음이고, 또 이렇게 배보상이 앉아 이루어지고 하니까 먼저 간 친구들 생각이 나네요. 생각이 납니다. 신영준 씨 같은 경우는 병원 들어가기 전에 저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살고 싶다 이 말도 했는데, 우리 재판부들 참 안 좋은 게, 그래서 12월 12일 날 그때도 또 연기 타는 바람에 친구가 12월 13일 날 생명줄을 놓았거든요. 저는 이 친구가 그렇게 쉽게 갈 줄 몰랐어요. 제 친구 중에 어릴 적 내 머릿속에 있는 친구 한 분도 지금 투병 중에 있습니다. 지금 투병 중에 있는 친구가 있어요. 그분은 아직까지 지금 버티고 계시거든요. 근데 이 영준이라는 친구가 이렇게 먼저 갚이니까 참 마음에 걸립니다. 저한테 살고 싶단 말도 하고, 내가 조금 더 나서가지고 하다못해 부산시청 앞에 가가 농성을 해서라도 친구 좀 살려주십시오 하고 많은 사람들한테 알리고 이렇게 하지 못한 게 후회스러워요. 내가 예전에 친구들 유튜브를 찍어서 댕길 때 건강 상태고 뭐 안 좋은 고 이런 분들은 꼭 내가 연락을 해가지고 도움을 받고 또 어떤 친구는 이빨이 없어가지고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있던 친구인데 도와주십시오 하니까 이빨도 무상으로 하고 이랬는데, 내가 영준이 이 친구 갈 때 참 좀 생각이 많이, 내가 좀 더 하지 못했던 게 후회스럽고, 김대우 씨, 이 친구도 병원 들어가기 전에 저한테 전화가 왔습니다. 저한테 제가 전화 와가지고 무턱대고 형님 죄송합니다. 저한테 이랬다고. 뭐가 이러니까 건영님 형님 할 말이 있는데 한번 만나지 이러 저한테 그랬다고. 그때 내가 상태가 많이 안 좋았습니다. 그때 당시에 제가 뭐 안 좋은 일이 좀 있어가지고. 그리고 이 대우 이 친구는 내가 거리를 많이 뒀습니다. 한 몇 년 동안. 나한테 크게 실수하고 뭐 그러진 않았어요. 저한테 그런 적 한 번도 없는데 내가 거리를 뒀습니다. 이유는 예전에 이야기했다시피 같은 하늘을 바라보지만도 생각이 틀리니까 제가 거리를 많이 뒀어요. 네, 이 친구 형님 한번 만납시다. 만나지 이러니까 시간 되면 보자. 전화 막 그냥 이 내가 상태가 안 좋으니까 전화를 빨리 끊고 싶어서 끊자 이러니까 이놈이 형님 밥 한 그릇 사주 있어. 알았다. 이러고 전화를 끊고 뭔가 좀 이상해가지고 내가 저거 형한테 내가 전화를 했습니다. 경우야, 이거 동생 내한테 전화 왔던데 무슨 일 있나 이러니까 형님 대우가 많이 아픕니다. 그런가 한번 보자. 그러고 내가 전화를 끊었습니다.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형제간에 같이 있었습니다. 형제간에 같이 있었고, 이 저거 형이 내하고 2소대, 13소대, 9소대, 10소대 이래 같이 있었습니다. 저하고 같이 있었기 때문에 어릴 적 기억을 공유를 하고 있는 친구죠. 기억이 나요. 우리 제가 있던 형제의 곳에 명절 때나 크리스마스 때나 되면 딱 정량으로 초코파이하고 뭐 떡, 시루떡하고 뭐 이렇게 주는 게 있었어요. 그러면 안 먹고 봉다리에 싸서 놔놨다가 동생한테 갖다 주던 모습이 얼핏 얼핏 기억이 납니다. 저도.
소대에 저하고 같이 있었던 친구 중에 소대에 형제간에 같이 있었던 친구들 몇 명 있었어요. 다른 친구도 또 저 동생이 아동소대 있고 참 마음 아파요. 마음 아파요. 대호 이놈이 하늘나라 갔다 소리 듣고 제가 그때 바로 내려갔을 거예요. 바로 내려갔을 거예요. 바로 내려가가지고 보고 내가 왜 이놈한테 조금 거리감을 두고 대했던 게 조금은 후회스럽더라고요. 후회스럽더라고. 참 친구들, 그 친구들 아직까지 살아있으면 좋았을 건데 하는. 결국 영준이 같은 경우는 국가에서, 나라에서 죽인 거잖아요. 인생을. 영준이 같은 경우는 이 항소, 국가에서 항소를 갖다 계속 하는 거야. 재작년 12월 21일 날 판결이 났는데 그 항소 재판이 지금 근 2년을 끌었잖아요. 결국은 12월 12일 날, 작년 12월 12일 날 재판 그때도 또 항소가 되는 바람에 12월 13일 날 영준이가 생명줄을 놓았던 것 같아요. 그 소식을 듣고 참 마음이 한편으로는 좋고 한편으로는 마음이 무겁습니다. 저한테 전화를 가정했고 그게 암시였던 것 같아요. 암시. 암시. 살고 싶다. 형님 밥 한 그릇 느닷없이 전화가 밥 한 그릇 사주이소. 죄송하다, 미안하다, 죄송하다 말은 내가 뻔히 알고 있는 이야기라서 듣고 싶지 않았어요. 그 이야기를 내가 들으면 내보 만나자 할 때 내가 또 다른 미움이란 단어가 또 하나 더 생길 것 같아가지고 내가 듣고 싶지가 않았어요. 다 아는 내용이니까 내가 대호가 내한테 하고 싶단 말이 무슨 말인가는 내가 다 알고 있어요. 다 알고 있어요.
참, 그렇습니다. 지금은 이게 친구도 또 이렇게 친구들이 이렇게 기쁜 일을 맞이하고 있어서 기쁘고, 또 한편으로는 먼저 간 친구들 생각하면 또 한편으로는 또 마음이 무겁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뭐 저도 곧 이제 이루어지겠죠. 곧 이루어지겠죠. 뭐 똑같은 사건인데 많이 왔습니다. 많이 왔고, 어쨌든 선생님들 이렇게 지켜봐 주셔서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.